자, 제가 오늘 가민 어프로치 요거 사용해 볼게요. 요거를 정확하게 거리 측정해가지고, 제가 이거 지난번에 이렇게 봤는데 이게 아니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보는 거니까 오늘 이거 보고서는 얼마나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치비비비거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휴로 휴로 까칠하네. 오, 맞죠. 잘 보여.
Good shot!
아이고, 이제서 제대로 나오네.
V!
역시 거리가 중요합니다. 정확하게 보니까 딱 올렸지 뭐예요. 어, 역시 거리 중요해요. 가민 어프로치 너 괜찮다. 덕분에 파했습니다. 네, 그럼 화면에 딱 나와요.
오.
찍으면 정확하게. 오, 좋아요. 그래서 어프로치 할 때 굉장히, 네, 여기서는 백이에요. 음.
Good shot!
밝아가지고 밤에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 야간에도 필수네요. 어프로치 할 때. 안 보이시죠? 어프로치 덕분인지 팔십구 타 쳤어요.
네.
잘했죠? 완전 밤에.